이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명가로 입지를 굳힌 브랜드죠. 이 렉서스가 첫 전기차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제주도에서 김홍봉 기자가 시승했는데요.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렉서스가 드디어 첫 순수 전기차를 공개했습니다. 유엑스 삼백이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국내에서 전기차 보급률이 가장 높은 지역인 제주도에서 제가 한번 몰아봤습니다. 유엑스 삼백이는 렉서스 최초의 전기차로 배터리가 차량 중앙 하부에 위치해 낮은 무게중심을 갖췄으며 조타 응답성이 뛰어난 지에이씨 플랫폼을 장착해 winding 코스에서 고속으로 코너링 시에도 큰 치우침 없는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외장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면부는 렉서스의 상징인 스핀들 그릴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헤드램프 사이로 움푹 들어간 특유의 형상에 그릴은 물고기의 비늘을 닮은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렉서스 모델들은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이 엠블럼 모양과 같은 특유의 L 모양으로 이뤄진 듯한 각도와 곡선이 특징인데요. 옆면을 살펴보면 타이어를 감싸는 부분이 플라스틱 소재로 이루어져 큰 면적을 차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후면은 rear combination lamp라는 독특한 디자인 요소가 위치합니다. 끊김없이 일자로 이어진 모습인데요. 레이싱카의 리어 윙을 모티브로 디자인되어 공기 역학적 성능과 더불어 유엑스 삼백이만의 매력 포인트를 잘 살려줍니다.
최근 아마 탄소 중립이 가장 큰 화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국의 에너지 상황이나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전동화 모델들이 도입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렉서스 최초로 선보이는 유엑스 삼백이는 고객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전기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엑스 삼백이는 하이브리드 모델 대비 전장과 휠베이스는 그대로이지만 전기차인 만큼 대용량 배터리가 차체 하부에 깔려 전고가 오 밀리미터 높아졌고 일 열과 이 열 사이 공간이 칠 점 오 밀리미터 넓어졌습니다. 특히 뒷좌석의 높이가 십육 밀리미터 높아져 이 열 탑승객의 시야를 넓혀 탁 트인 개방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유엑스 삼백이에 장착된 transaxle은 같은 출력의 내연기관 대비 가벼워 저중심 설계에 용이하며 단순한 구조로 빠른 응답성을 자랑합니다. 전기차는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부터 최대 토크가 발휘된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는 급가속 시 차체 및 주행 자세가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위험성을 가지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유엑스 삼백이에는 토크가 점진적으로 증가하도록 제어해 가속 반응성을 유지하면서 운전자의 의지대로 차체를 움직이도록 하는 구동력에 집중했습니다. 이를 통해 급격한 커브나 굽이진 산길 주행 시 여타의 모델과는 달리 큰 치우침 없이 운전자 중심으로 도로가 움직이는 듯한 유엑스 삼백이만의 주행 안전성을 만듭니다. 이래 충전 주행거리가 이백삼십삼 킬로미터로 타사 경쟁 모델 대비 아쉽다는 평이 많은데요. 배터리를 과도하게 늘릴 경우 긴 주행거리 확보는 가능하지만 무게 증가와 더불어 구동장치 효율에 악영향이 있어 오십사 점 삼사 킬로와트의 리튬 이온 배터리를 장착했다는 렉서스.
브랜드 첫 전기차 모델인 만큼 주행거리를 위해 퍼포먼스를 타협하는 것이 아닌 오래도록 축적된 하이브리드 기술력을 온전히 담아내고자 한 렉서스의 선택이 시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관심이 모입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